네, 반갑습니다. 바이크 타는 렉스입니다. 네, 간만에 이렇게 이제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이제 삼월이 돼가지고 이제 슬슬 바이크 시즌이 돌아오니까 이제 저에게 바이크 장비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시거나 하시는 지인분들도 계시고 해서 입문자들을 위한 이제 장비 소개 및 추천을 드릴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일단은 바이크가 이제 오십 씨씨부터 이제 천육백 씨씨까지 이제 굉장히 광범위한 이제 바이크 종류들이 있는데, 이제 여기서 백이십오 씨씨까지는 이제 원동기로 이제 치고, 이제 백이십오 이상급은 이제 이종 소형 면허가 있어야지 이제 타실 수 있는 이제 고배기량 바이크들인데, 이제 그의 씨씨별로 맞는 이제 장비들이 있겠죠. 예. 왜냐면은 내가 백이십오를 타는데 이제 뭐 한 천 씨씨짜리 탈 때 쓰는 이제 뭐 장비를 쓴다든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안 낀 거보다 낫겠지만 너무 투머치 하니까, 예, 이제 좀 그런 점들을 좀 말씀드릴까 싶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브랜드는 아닌데 제가 하이라이더에서 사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장갑 같은 경우. 이 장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죽 소재로 다 되어 있고, 이제 밑에도 가죽을 한번 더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크 장갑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이쪽에 딱딱한 이제 보호구를 넣어서 protector라고 하죠. 그런 protector들이 이제 들어있는 게 바이크 장갑의 이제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 장갑에는 이런 보호 시스템이 안 들어가 있죠. 왜 끼느냐, 이제 바이크를 타다가 그러면 안 되겠지만 이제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혼자서 슬립이 나는 경우도 있고 부딪혀서 이제 사고가 나는 겨-, 경우도 있는데, 이제 슬립을 했을 경우에 사람은 즉각적으로 바닥에 손을 대게 됩니다. 이 손을 댔을 때 장갑을 끼지 않으면은 이 손바닥에 찰과상을 입거나 재수가 없으면은 엄청 크게 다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방어하고자 끼는 게 장갑이며, 손바닥을 대도 이제 큰 부상은 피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이 바이크 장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사만 원짜리 장갑이기 때문에 이제 백이십오 이제 원동기 타시는 경우에 이제 이러한 장갑을 끼셔도 이제 괜찮을 것 같아서 들고 왔고요. 이종 소형 면허를 따고 이제 고배기량이 이제 눈을 떴을 때 신이 나서 샀던 장갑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레빗, 레빗 마크고요. 일단 이 장갑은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메쉬, 메쉬. 그래서 이거는 여름용 장갑이에요. 여름용, 가을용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예. 이 메쉬라는 게 무엇이냐면은 제가 주행을 했을 때 이쪽으로 바람을 빨아들여서 쿨링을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땡볕에서 타도 이제 몸은 뜨거울지언정 손은 시원해지는 거죠. 그래서 역시 손바닥은 다 가죽으로 되어져 있고 여기도 지금 가죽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뒤에 보여드릴 장갑과 이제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 지금 이 부분은 지금 가죽으로 되어 있고, 네, 이 부분. 네. 그리고 역시 주먹, 이 손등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에도 딱딱하게 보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즉 이 장갑과 유사한 상태로 이렇게 보호구가 들어있죠. 근데 이쪽에는 메쉬라서 그런지 보호구가 없어요. 네. 이제 이 두 손가락은 보호가 되겠지만 이 두 손가락은 보호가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바린이었을 때 샀다는 게 티가 나는 게 이런 보호구를 제대로 보지 않고 샀다는 점이, 예, 확연하게 드러나는 겁니다. 왜냐면은 그냥 바이크 장갑이면은 다 똑같겠지 하고 샀기 때문에 이런 보호구들이 얼마큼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 안 하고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고 산 거죠. 네. 그래서 이 장갑도 십만 원 조금 넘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그래서 레빗에서 나온 바이크 장갑. 그리고 세 번째로 보여드릴 장갑은 다이네즈사입니다. 예. 역시 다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가죽. 네. 근데 지금 이 오른쪽 레빗사랑 비교했을 때는 이제 손바닥에 있는 이제 디테일한 부분들이 다르죠. 지금 이게 레빗, 이게 다이네즈. 지금 손바닥에서 위험한 부분들은 한 번 더 위에 덧대져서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손 넘어졌을 때 이 레빗 장갑보다는 이 다이네즈 장갑이 좀 더 안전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부분, 이 부분이 여긴 가죽이지만 여기에는 지금 플라스틱 protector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더 안전해요. 왜냐? 가죽은 지면과 맞닿았을 때 이렇게 밀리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탁 박혀버리면은 어깨가 탁 뒤로 밀리면서 골절이나 아니면은 미세골절이 나올 수 있는데, 이러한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지면과 닿았을 때 어떻게 되겠어요? 쭈르륵 미끄러지겠죠. 그러면은 멀리 날아가더라도 그러한 골절이나 그런 걸 피할 수 있어요. 오히려 미끄러지는 게 더 안전하다는 거죠. 네. 그리고 지금 손등에도 정확하게 카본. 네. 이게 수전사일지 리얼 카본일지는 제가 한번 나중에 혹시라도 넘어졌을 때 깨보면 알겠지만, 아무튼 지금은 카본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여기 손가락, 이 손가락 부분도 지금 고무가 아닙니다. 딱딱하게 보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손가락을 좀 더 보호할 수가 있고, 네. 네, 여기도 지금 새끼손가락 쪽에는 없네요. 네, 아직도 발인인가 봐요. 그래도 여기 이렇게 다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전에 썼던 레빗보다는 더 안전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십팔만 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이네즈라서 기술력이 좀 더 들어갔기 때문에 좀 더 비싸고, 일단 부착되어 있는 protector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좀 더 비싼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롱 글러브입니다. 롱 글러브. 예, 알에스티사에서 나온 롱 글러브이고, 예, 지금 딱 봐도 확연하게 다르죠. 이거는 공도에서 많이 쓰는 숏 글러브, 이거는 레이서들이 많이 쓰는 롱 글러브입니다. 일단은 손 움직이는 것부터가 조금 달라요. 네, 지금 레이스 글러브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손가락, 그 손가락 쪽이 되게 얇거든요. 그래서 움직이기가 좀 더 편하고, 네. 그리고 오히려 여기는 더 단단하니 해서 이쪽이 조금 더 덧-, 덧대져 있기 때문에 미끄러졌을 때 찢어짐을 좀 더 방지할 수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마찬가지로 플라스틱으로, 플라스틱으로 똑같이 덧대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특이하게 하나하나 하나 다 나눠 가지고 지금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카본으로 다 보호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 자체도 다 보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싱 글러브 특이한 게 이 세 손가락은 다 떨어져 있지만 이 네 번째 손가락과 이 새끼 새끼 손가락은 붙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어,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레이스 글러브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가요. 이제 넘어졌을 때 이제 최대한의 이제 보호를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올라와 있겠죠. 수트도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이 수트 위로 또 장갑이 또 덧대져서 여기에 부상을 최대한 방지할 수 있습니다. 요것도 가격이 이십만 원 후반대로 기억을 하는데, 네, 지금 이렇게, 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바이크 장비 중에 장갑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장갑을 고르실 때 일단 내 사이즈에 맞게 정하셔야 돼요. 어, 너무 작아서 답답한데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작은 거를 구매를 하셔서 쓰셔야지, 이게 장갑이 너무 커버리면은 스로틀을 감을 때도 조금 헛도는 경향도 있고, 이제 소-, 장갑이 손 안에서 논다고 하죠. 네, 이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손에 딱 맞게끔, 바이크 장비는 무조건 딱 맞게끔 해야 돼요. 몸에서 조금이라도 놀아버리면은 오히려 더 부-, 큰 부상이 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레이서들이 쓰는 chin guard인데, 이거는 제가 제작을 한 거예요. 여기 보면은 알렉산더라고 써 있는데 이건 제 이름이고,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이스를 할 때 장갑이 더 돌지 말라고 끼는 용도로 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끼고 장갑을 또 끼시면은 이제 좀 더 이 장갑이 더 내 몸과 일체가 돼서 네, 헛도는 걸 좀 막을 수 있고요. 네, 손바닥 까짐 방지는 아닙니다. 뭐 어느 정도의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겠지만 이제 그 용도로 나온 건 아니고, 이제 미세하게라도 이제 장갑이 헛도는 거를 막기 위해서 이제 쓰는 chin guard입니다. 이제 라이딩 기어 중에서도 이제 차량으로 따지면 독일 삼 사처럼 이제 대표적인 세 개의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제 레빗, 알파인스타, 다이네즈 이렇게 있는데, 이제 제일 저렴한 게 이제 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레빗이에요. 레빗이 입문자들이 제일 가격 부담이 적고 하기 때문에 제일 접근성이 쉽고, 그 다음에 알파인스타, 그 다음에 하이 브랜드가 다이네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꼭 비싸다고 해서 모든 게 다 좋은 건 아니지만, 이게 우리 바이크를 탈 때 안전한 게 최고 우선이잖아요. 근데 싼 제품에 절대 그 회사가 갖고 있는 기술력을 다 넣지 않아요. 그러니까 비싸면 비쌀수록 이제 그 회사의 기술력이 좀 더 들어가겠죠. 저는 이제 알파인스타를 제일 좋아합니다. 이제 중간에 있는 알파인스타를 제일 좋아하는데, 이제 그거는 선호도에 따라서 이제 쓰시면 됩니다. 이제 세 개도 다 라이딩 기어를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안전성은 다 보장이 됩니다. 나는 뭐, 뭐 해도 뭐 최고 브랜드만 써야지 뭐 그러신 분들은 다이네즈를 가시면 되고, 어, 나는 내 지갑 사정이 조금 안 좋은데 하면은 그럼 레빗으로 가시면 되고, 그리고 알파인스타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들이 알파인스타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라이딩 기어 중에 이제 장갑에 대해서 조금 제 의견을 말씀드렸는데, 이제 조금 이제 바이크 입문하신다든가 이제 그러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서 장갑을 고르는데 좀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만듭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바이크 타는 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다 가자고!